사월 칠일 어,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백삼 편 어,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제가 준 성경으로 어, 구약성경 팔백칠십칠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백삼 편 어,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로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어, 절대 주권과 절대 계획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서론을 읽습니다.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이 구원의 확신, 이 말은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절대 구원입니다. 우리의 행위나 선행에 따라 구원이 어, 되었다가 안 되었다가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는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고 영원한 구원이고 아무런 조건이 없는 바로 하나님 주시는 완벽한 구원인 것이다. 그죠? 자, 그렇다면 이 절대 구원의 비밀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요, 우리는 늘 하나님께 질문을 해야 될 것. 또 그리고 뭡니까? 그 질문하면서 진짜 그 안에 있는 중요한 비밀을 우리가 찾고 발견을 해야 될 것이 있다. 뭐냐니까 절대 구원에 따라서 하나님은 절대 응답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절대 응답을 받는 다섯 가지 길이다. 그게 뭐냐니까 첫 번째는 절대 주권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아는 것이다. 그리고 절대 언약을 우리가 늘 깨닫고 그 속에 뭔가를 정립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실제로 절대 여정을, 하나님이 하시는 절대 여정을 우리가 실제로 따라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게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여기 절대 주권과 절대 계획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절대 주권을 우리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란 말이 뭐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여러분 이렇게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 절대 주권이란 말이 뭘까?
이 땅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말이 바로 절대주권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은요, 전부 다 틀린 것을 믿고 있다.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잘 모르고 믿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우리가 구원을 받아도 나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나 중심 여기에 빠져있기 때문에 사단이 요걸 딱 건드리는 겁니다. 나 중심이다 보니까 항상 뭐든지 내 것이 중심입니다. 아니거든요. 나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고, 우리는 뭡니까? 내 것을 찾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찾는 인생이 바로 우리 것이다. 우리 인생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용해 가지고 자꾸 뭡니까? 뭔가 이렇게 문화를 만드는데 노아 시대에 네피림 문화가 만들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나 중심, 그 다음에 내 것 중심이 아니고 나중에는 우리 것 중심입니다. 이게 바로 바벨탑의 시대다. 사람들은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살아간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사람들은요 굉장히 방황을 합니다. 그리고 내 것이 아닌 것이 내 것이 없게 보이기 때문에 사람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이러다 보니까 사단이 자꾸 이렇게 성도들을 건드려서 믿음이 아니고 불신앙을 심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가정생활, 교회생활, 우리가 현장생활을 할 때마다 뭔가 눈에 안 보이는 대로 안, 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면 우리는 굉장히 흔들리고 낙심을 하죠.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을 가지지 않고 자꾸 불신앙으로 살아가면요, 그러면 그 참 그것 따라가 재앙이 오죠. 재앙은 원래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이걸 해결을 못하니까 이 재앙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곱 번의 재앙이 바로 그런 내용들이죠. 시대마다 하나님은요 강대국을 일으켜가지고 자꾸 전쟁을 일으키는데, 그게 뭐냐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언약을 놓치고 절대주권을 안 믿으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뭡니까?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들이 약소국의 노예가 되어지고, 그죠? 더 큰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불신앙자들, 불신 세상에 심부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일곱 명의 렘넌트를 불러서 이 일을 하시는데, 이 일곱 명의 렘넌트 공통점이 뭐냐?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은 사람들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절대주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는다면 절대주권 속에는 이걸 가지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 바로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자, 절대계획을 우리가 깨달으면 그 점에는 뭐죠? 기도하고 우리가 그때부터 기다리기 시작하면요, 분명히 하나님의 응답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요, 지금은 역사하신다. 뭘 중심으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중심으로 역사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분 뒤에 하늘 보호자의 권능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뭡니까? 우리가 절대 계획을 믿고 기도하는 종들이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보호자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뭡니까? 하늘 군대와 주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지죠. 그러면서 사단과 흑암 권세를 꺾으시고 실제로 어떻게 합니까? 이 흑암 권세를 이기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세상을 살리게 합니다. 근데 그 안에 굉장히 중요한 게 오늘 본문 말씀처럼요, 이 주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이 일을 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아무것도 문제가 안 돼요. 우리는 복음만 있으면요, 정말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업 속에, 내 현장에 그때부터 바로 하나씩 하나씩 정말 나를 살리고 내 주변을 살리면서, 그리고 나와 관계된 사람과 나중에 내 관계를 넘어선 사람까지도 살리는 그런 영적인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하느냐? 자꾸 복음을 말하면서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것만 되면 된다. 그 우리가 그 nobody, nothing 이런 말 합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절대 기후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다. 하나님은 지금요, 나를 정말 쓰시려고 완전히 뭡니까? 하나님의 절대계획 속에 오직 되도록 하나님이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만 되어지면요, 그때부터 우리는 길이 보입니다. 문이 막힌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요, 분명히 길이 있습니다. 그죠? 뭔가 일이 풀리지 않고 뭔가 막힌 것처럼 보여도요, 그 뒤에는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단 말입니다. 이걸 우리가 찾으면요, 그때부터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어지고 오히려 문제가 되어졌던 그까지도요, 치유되는 그런 어, 일들이 벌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주권, 절대계획, 여러분이 이 메시, 이 뭡니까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이 영의 눈 가지고 오늘도 정말 말씀의 인도를 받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절대 구원의 계획을 정말로 붙들고 확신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정말 그 확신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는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죄종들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모든 불신앙들이 이 시간 완전히 무너져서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계획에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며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축복들을 누리는 정말 증거의 하루로 저희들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